지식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머리로 배우는 명시적 지식은 역사적 사실을 암기한다거나 논리적 추론을 이해하는 그런 지식입니다. 역사, 수학, 과학 등의 과목이 이에 해당되죠. 한편 암묵적 지식은 반복적인 연습과 훈련을 통해서만 체득할 수 있는 그런 지식입니다. 예체능 과목이나 특히 영어 같은 외국어 과목이 그렇습니다. 젓가락을 능숙하게 사용하는 한국 사람들에게 젓가락질은 일종의 암묵적 지식입니다. 많은 연습을 통해 체득된 것이죠. 그런데 젓가락질을 처음 배우는 외국인에겐 그것은 일단 명시적 지식입니다. 가운데 손가락을 고정시켜 젓가락 하나를 받치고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 나머지 젓가락 하나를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인다 하는 식의 명시적 지식을 사용해서 젓가락질을 우선 해야 하는 것이죠. 하지만 잘못된 명시적 지식을 기반으로 오랜 기간 훈련을 한다면 잘못된 암묵적 지식이 형성되어 고치기도 매우 힘듭니다.
She is girl? 아, she is all, 아, she all girl? 아, they are girl.
암묵적 지식은 오랜 연습과 훈련이 필요하기 때문에 배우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또한 가르치기도 매우 어렵습니다. 자기가 알고 있는 암묵적 지식은 자신도 잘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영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원어민이 문법을 가르치기 힘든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젓가락질을 하듯, 프로 골프 선수가 스윙을 하듯 자연스레 영어가 나올 수 있는 방법. 모국어 수준으로 언어를 습득하기 위해서는 일만 오천 시간이 넘는 엄청난 양의 언어 노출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매일 여덟 시간을 들이면 오 년이 넘고 최대한 줄여 세 시간만 잡아도 십사 년이 걸리는 엄청난 시간. 절대 시간의 부족을 보완해 줄 수 있는 한 가지 방법. 전치사 to는 기본적으로 목표로의 이동입니다. 시간적인 거리가 존재하게 되는 거예요. 시간차가 나게 됩니다. 원하고 그 이후에 시간차를 두고 to study, 공부하는 것은 일어나게 됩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이라는 거죠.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앞으로 일어날 일이라는 이 의미 안에 to부정사의 쓰임은 대부분 의미가 일치합니다. 어떤 동사가 뒤에 to부정사를 취하느냐, 희망하고 계획하고 결심하고 기대하고, 이 동사 자체가 전부 다 앞, 시, 실현되지 않은 앞으로의 일들을 얘기하는 의미를 담고 있죠. 반갑습니다. EBS 대표영문법의 김태호입니다. 문법이란 체계를 잘 잡으셔서 예, 앞으로 이제 반복적인 훈련을 하실 때 그게 아주 효과적으로.